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어디서나.
증인이 될 수 있어요. 부활에 없으면 이 기독교의 신앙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산다는 거. 죽었는데 다시 산다. 왜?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됐기 때문에 그것이 이스라엘의 역사학자 요세디푸스가 기록해놨어요. 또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고 500명의 제자들이 증거했고, 그러니까 그건 거짓 없는 사실이라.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우리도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이것을 믿고 신하고 가슴으로 믿어줘야 돼요. 그럴 때 이 땅의 삶을 나그네 같은 삶을 살아가 담대할 수 있고 죽음에 대해서 하나의 과정으로 생각할 수 있는 우리의 본향은 어디예요? 나그네 같은 삶, 전도하고 있어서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없어도 나눠주고 나의 모든 것을 헌신하며 그리고 나의 가는 길이 이런 육신적인 삶을 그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어렸을 때 딱지치기 할 때 딱지 따면 얼마나 기분 좋아요. 그죠? 이러면 막 얼마나 속상해요. 목사님 어렸을 때는 돈깨짝이 이만했어요. 어머니 몰래 돈 훔쳐가지고 줄 사고 딱지 사고 그랬어요. 정말 그랬어요? 근데 얼마나 뿌듯해요. 또 따면은 굉장히 마음이 기쁘고요. 근데 나이 20살이 넘어서 그걸 보니까 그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삶이 마찬가지. 이 땅에서 삶이 참 돈 벌고 권력 있고 막 잘나고 삐까뻔쩍 좋은데 예수 믿고 변화돼서 보면 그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있고 우리의 마지막 본향은 가는 거예요. 죽음도 하나의 과정인 거예요. 우리도 죽어요. 그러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 가고 우리는 가서 영원한 삶을 살기 때문에 그것이 요한계시록의 완성이에요. 예수님 부활을 확신하고 그리고 마음으로 믿어 입술로 가슴 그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국민일보의 기독교의 대표 신문이에요. 초창기 때 목사님들 100만 원 줬어요. 목사님이 하나씩 내면 이제 살리자. 국민일보 살려서 돼 있어요. 물론 지금 이제 둘째 아들 보면 이제 땅이 아무래도 이제 경륜이 작고 아이도 국민일보에서 김영철 씨라는 그분이 주의 안수집사로서 또 건축위원장으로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어요. 아내가 이단에 빠져가지고 있질 않아요. 김영철 집사님이 기도하고 말씀에 흔들리지 않고 어려울 때 하나님 의지하는데 술을 접하게 한 잔 먹으면 알딸딸하고 좋고, 두 잔 먹으면 이제 머리가 돌아오고, 세 잔 먹으면 술을 먹고 주피터가 술 악마에 빠지면 이죠. 그리고 이제 아내는 밖에 나가 돌고 아들들은 오면은 아버지가 하니까 견디다 못해가지고 했어요. 결국은 집이 혼자 돼 있죠. 근데 이때 회사가 IMF로 회사가 파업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거리에 앉게 됐죠. 오늘 우리가 말할 때 노숙자라고 하죠. 노숙자 쉼터가 있어요. 노숙하다가 노숙자 쉼터에 가서 성경을 보게 됩니다. 성경을 볼 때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기를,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버렸군요. 그러던 중에 부활절을 맞았어요. 오늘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 술을 먹어서 중독자가 되었고 저는 이제 노숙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술 중독에서 구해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자 마음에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뻐서는 찬양하고 절망 가운데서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새롭게 인생을 출발하겠다는 거예요. 원래 이제 교회 집사님이 그래서 난 아파트 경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제 인생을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으니 제 두 아들과 아내와 함께 살고 나에게도 희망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간증을. 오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지 부활했다는 것을 기념하고 는 부활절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경남 창원 출신 주기철 목사님이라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순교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한경직 목사님이 노벨 평화상과 같은, 그때 한경직 목사님이 고백하기를 나는 죄인이라고. 아, 그게 무슨 소리인지 몰랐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신사참배할 때 신사참배를 해요. 주기철 목사님 몇몇 분은 신사참배가 뭐냐면 일본 신을 나의 주로 일본 신사에서 잡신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러잖아요. 아니 십계명에서 나 외에 다른 신을 1계명을 어긴 거니까 그 사람이 그분이 퓰리처상을 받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죄스럽겠어요. 그분이 지금 우리나라 최대 크리스찬이잖아요. 숭실대학교를 세우고 그다음에 미국 사람들 들어온 교회에 갖고 오셨지만 어쨌든 그분보다 더 훌륭한 주기철 목사님의 손자 주기철 목사님 그 장로교회, 주한 장로교회 부평성전에서 오늘 부활절 새벽 예배를 했는데 할아버지의 은덕으로 가 하고요. 그 주기철 목사님이 말하기를 이 부족하고 연약한 종에게 부활의 믿음을 굳게 하사 나도 부활을 믿고 사망 권세를 내 발 아래 밟게 하소서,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세계적인 설교가 제일 유명한 사람이에요.
영국의 스펄전 목사 그분이 말하기를 성도에게 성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부활절이고 부활신앙이다. 또 김활란 박사님, 여아에 대해 총장했던 분은 내가 죽거든 장송곡을 부르지 말고 천국문에 들어가는 승리의 행진곡을 불러다오. 진짜 그렇게 했어요. 김활란 목사님 <laughs> 총장님은. 사실 그게 맞는 거예요. 맞는데 우리가 유교 문화에 찌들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그죠? 아이고 아이고는 지옥 가니까 아이고 아이고. 우리는 천국에 입성하는데 승리의 행진곡을 부르는 게 좋죠. 그죠? 육신에 벗고 이것을 벗어야 하나님한테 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예수님 재림할 때 예수님 우편에는 그 영과 육신에 있는 땅에 있는 혼과 육이 부활해서 완전 부활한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 가는 건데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장례 문화가 잘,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은 가면 귀신 부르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하는데 우리는 장미꽃도 그 의미야. 아무것도 모르고 하면 안 돼요. 지금 천국 가니까 축하합니다. 그 소리예요. 이 죽음이라는 것은 생명을 가지고 있는 어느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거예요. 죽는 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많은 종교가들이 부활에 대해서 많은 말을 했으나 역사 속에서 실제적으로 부활이 일어났던, 그리고 그들은 추상적으로 입으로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가슴으로 말하지 않고 보여주지 않습니다. 오직 유일하게 예수님만이 부활에 대해서 언급하셨고 죽은 지 3일 부활했고 그것을 이스라엘의 역사가 조세디푸스 성경에 기록됐고 예수님이 500명이 그걸 증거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사람을 부활시켜 주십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아서 십자가에 죽으신 지 만에 부활한 사건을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자 절망에 빠집니다. 절망에 빠진 여자들이 시체의 발을 향품을 써서 이제 오늘 새벽에 그 무덤에 갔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무덤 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무덤은 돌문을 막는데요. 장정 둘이 열어도 안 열리는 돌문이에요. 그 문이 열려 있고 안을 들여다보니 하얀 옷을 입은 청년이 앉아 있는 거예요. 너무나 놀라웠어요. 그 예수님의 는 없었어요. 그러면서 옷을 입은 천사가 그 청년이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지금 예수님이 갈릴리로 갈 것이다. 거기 가면은 예수를 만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무나 놀란 이 세 여인, 막달라 마리아와 두 명이 거기서 서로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보았던 그 예수님을 낙심하여 있는 그 제자들이 있는 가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말을 해도 믿지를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분명히 살아계셨을 때 내가 부활할 것이다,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를 세 번을 얘기했는데도 믿지를 않고, 또 그것을 보고 와서 금방 보고 와서 증거하는 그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등등이 충돌해도 믿지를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살아나셨고 그리고 부활의 첫 열매가 우리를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죠. 그죠? Disciple. 예수님의 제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도 뜻이 죽으면 부활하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죽은 자의 부활이 먼저고 그 다음에 산 자는 있는 모습 그대로 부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믿고 확신할 뿐이 아니라 이 확신을 가지고 밖에 나가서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 베드로와 세 제자가 있었어요. 미친 아이가 왔는데 기도해달라 기도해 주는데 안 나요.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여, 왜 주님은 기도하는데 병자가 낫는데 저는 왜, 저희들은 왜 안 낫습니까? 내 믿음이 없어서. 믿음이 있을 때 기도하면 뜻이 병치료가 있고 그리고 귀신이 쫓아가고 삶의 저주가 끊어집니다. 왜냐? 우리를 도구로 해서 성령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성령이 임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로고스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성령이 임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성령을 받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기도할 때 오늘 홍문수 목사님이 설교했는데 그분이 나하고 몇 년 차이가 안 나요. 그런데 동탄 가가지고 얼마나 교회를 부흥했는지 몰라요. 그 사람은, 그 목사님은 잘 몰라요. 모르는데 자기가 기도만 하면 병자가 낫는 거야. 간질병자가 낫고, 우울증 환자가 낫고, 표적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꼬이는 거예요. 예수님도 다른 걸로 전도하지 않았어요. 병고침을 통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눈먼 봉사를 치고, 그래서 사람이 꼬이잖아요. 5,000명이 모이고 2만 명이 모이고. 성령을 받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는 거예요. 첫째, 귀신이 떠나고 질병이 치유되고 삶의 저주가 끊어지고. 그런데 손 목사님도 많이 고통했는 모양이에요. 어쨌든 우리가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는데 3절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예수님을 사랑하면서도 말씀이나 또 약속을 믿지 못하는 사람, 머리로는 믿는데 가슴으로 안 믿는 거예요. 입으로는 믿는데 행함이 없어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받는데 그 완성은 행함이 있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예수를 잘 믿어봐요. 전도를 했어요. 거기서 7시에 예배를 시작하는데 자기가 뭐 신학교를 나오고 뭐 어쩌고 자기가 떠들어대는 거예요. 그만 예배 시작하려니까 자기 개밥 준다고 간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신학교 나왔으면 뭐예요? 귀신 들은 거예요. 귀신. 아는 것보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받는데 있어요. 예수님은 자기가 장사된 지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여러 번 밝혔습니다. 그들은 누가 자신들을 위해 무덤을 문을 열어줄 것인가 고민하고 그리고 번민했습니다. 그녀들은 예수님을 누구보다 사랑했고 헌신적으로 봉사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 약속에는 정말 현실성이 없어 보이고 그리고 허구 얘기로 믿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받으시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이 무슨 크게 무슨 일을 해서 그렇다거나 아니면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고, 그리고 얼마나 믿었느냐? 자기 아들 그 이삭을 번제물로 드릴 정도로 믿고 아들 이삭을 100세에 얻은 아들 얼마나 귀했겠어요. 그거를 벌떠서 드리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보고 믿음의 조상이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15장 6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믿음이 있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 그의 약속이 무엇이든지 의심하지 않고 신뢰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다른 무엇도 기대하지 않고 오직 믿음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만을 원하시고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신다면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인 줄 알고 하나도 빠짐없이 성취될 것을 의심치 말아야 됩니다. 새벽 기도를 하는데 미국의 칼텍스 칼이라는 분이 석유회사를 하는데 아침에 말씀을 하는 거예요. 모세가 역청으로 만든 배에 아이를 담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칼 사장은 역청? 그거는 석유 원유인데 생각하고 그 이집트의 그 지역을 탐사해서 했더니 정말 원유가 나왔고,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은 조금도 1.1익도 거짓말이 없습니다. 다윗이 지금 우리나라 군대가 60만이 안 되는데 지금부터 3400년 전에 이스라엘의 군대가 100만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군사보다 우리나라가 60만인데 1배 반이 많아요. 그런 다윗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었고 내 삶에 있어서 가장 합당한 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4장 20절 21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경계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으니, 우리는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확신하고 그리고 조금도 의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부활에 대한 의심을 버리는 것입니다. 의심을 했던 도마는 보지 않고 믿지 않고 보면서 믿었습니다. 그런 도마도 결국은 인도에 가서 태워서 했습니다. 우리는 믿지 않고 보지 않고 믿기 때문에 도마보다 더 낫죠. 그죠? 부활에 대한 믿음과 확신. 말씀에 머리에만 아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믿어 하는 것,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서울역에 서부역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일어난 일인데 20대 후반의 젊은이가 서울역 앞에서 어떤 40대 아름다운 여인의 전도를 받고 교회를 갑니다. 교회를 가니까 단 위에 한 여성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 여성을 보는 순간 여성 목사님이죠. 아, 저분이 하나님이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부터 3년 동안 생활비를 빼고 모든 급여를 그 교회에 했습니다. 그 열심히 이제 3년 동안 그 교회를 다녔는데요. 그 여성 목사가 하는 말이, 내가 죽으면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그런 말을 하면서 정말 성도가 한 100명 됐는데 그 자리에서 농약을 먹고, 성도들은 이 여성이 부활할 것을 믿고 간절히 기도해요. 3일이 지나도 부활을 않는 거예요. 일주일이 지나도 부활을 안 해요. 한 달이 지나도 부활을 안 해요. 썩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 없어가지고 경찰에 신고하고 성도들은 에이 이거 거짓말이라면서 하나하나 흩어집니다. 우리는 부활을 확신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활을 믿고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부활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부활에 대해서 믿고 확신하고 그리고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후에 자신들도 부활을 믿으며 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왔던 것입니다. 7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리라 하라 하신지라. 부활하신 주님은 갈릴리로 가기에 앞서서 실패한 제자, 실패는 무슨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담대하게 말했는데 그 베드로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했잖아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저주하면서 세 번 부인했는데 그게 실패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던 제자들을 찾아가서 베드로를 위로해 줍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다른 제자들도 찾아가 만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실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불안에 떠는 제자들, 희리에 빠진 제자들, 낙담에 빠져있는 제자들을 찾아가서 위로하시고 그들이 해야 될 일을 가르쳐 주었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게 보이던 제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그리고 복음을 통해 그 12제자 전원이 순교해서 세계를 복음화시킨 위대한 사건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주님의 배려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순교의 반열에 올려놓으셨고, 오늘도 우리 주님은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너희는 가서 온 민족을 제자로 삼고 그리고 침례를 주고 가르쳐 지키라고 명령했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우리의 아픈 것들을 나보다 더 아파하시고 또 우리의 소리를 나보다 더 정확하게 세밀하게 듣고 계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입니다. 성령도 우리의 영만큼 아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우리를 위해 탄식함으로 간구하시고 마음을 감찰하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성령이 우리를 위하여 되겠다고. 우리 예수님이 우리보다 더 우리를 잘 아시고 우리를 위하여 눈물을 흘리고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와 매일매일 만나고 우리가 안고 있는 일체의 문제들에 대한 답을 주시고 살아계시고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어떠한 어려운 문제를 만나도 담대히 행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 우리 성령께서 오늘도 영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이라. 우리가 잘 아는 신앙인 중에 백석 아세아 연합신학장을 지내신 한차라 박사님 간증입니다. 그분은 참 효자였는데요. 미국에서 유학할 때도 어머니에게 늘 전화, 어머니, 저 오늘 기독론을 공부했어요. 어머니, 저 오늘 전도학을 실습했어요. 어머니 오늘 뭐 하셨어요? 이렇게 매일 전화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말하기를 어머니 기도해 주셔서 살아있는 부모에게 효도하니까 백석 아시아연합대학교 총장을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 한차라 박사님의 외아들이 있었어요. 서울대학교를 목회자의 가기 위해서 신학대학원에서 여름 학에 수련회를 갔어요. 제주도 가가지고 제주도에서 수영하다가 빠져 죽었어요. 그 말을 들은 박사님은 정신이 없고 다리가 휘청. 하나님, 어찌 하나뿐이 아닌 내 아들을 그리고 그 얘기를 가고 있다는 목회자가 되게 그 일을 하겠다는 아들을 왜 데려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들의 장례식을 치르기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비행기 안에서 갑자기 마음에 평안이 옵니다. 그리고 아들이 죽은 것이 아니라 그래서 즐겁게 놀고 있는 환상이 보이는 것이에요. 그 그림을 보고 나니 아들이 제주도 앞에서 비참하게 빠져 죽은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 귀하게 기쁘게 있다는 확신이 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 그렇군요. 내 아들이 바닷속에 있지 않고 천국에 있군요. 그래, 내 아들은 천국에 있다. 이렇게 입술로 틔우면서 목사님은 슬픔을 그리고 마음속에 다짐합니다. 내 아들 몫까지 내가 해야지. 열심히 이렇게 해서 그 아시아연합신학대학교 총장까지 이르게 됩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이 끝나지 아니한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고 확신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내세를 준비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내세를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에게 힘을 주고 그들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신 것은 주님의 부활을 확인시키고 그리고 부활의 증인이 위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사실을 믿은 것 같이 우리들도 부활을 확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초대교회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그들 자신도 부활 것을 확신하자 우리 주님은 그들에게 부활의 확신과 죽음의 은혜를 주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죽은 사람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부활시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그 부활에 대해서 전혀 의심하거나 그리고 염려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약속하신 부활의 약속을 확신하고 마음으로 믿고 가슴으로 믿고 그리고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부활에 대한 소망과 부활의 은혜를 오늘 이 새벽에 오늘 이 강단에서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